25가지 강점 키워드로 알아보는 나의 강점, 강점카드. 25가지 강점 키워드로 알아보는 나의 강점, 강점카드를 소개합니다. 나의 강점을 시각화해서 다양한 강점 수업에 활용할 수 있고 강점 카드로 할 수 있는 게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강점 카드를 자세히 살펴볼까요? 강점 카드는 25가지 강점 키워드로 총 50장의 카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강점 키워드가 적힌 카드가 2장씩 들어있죠. 강점 키워드 밑에는 해당 강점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강점 키워드를 표현해주는 귀여운 캐릭터도 함께 넣었습니다. 자, 그럼 강점 카드를 가지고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가위바위보를 해서 선을 정하고 선부터 오른쪽으로 진행합니다. 선은 카드를 섞은 후 자신부터 오른쪽으로 한 장씩 총 6장의 카드를 나눠줍니다. 나누고 남은 카드는 책상 가운데 내용이 안 보이게 모아서 한 더미로 만듭니다. 게임의 목표는 또래 관계, 학습, 진로 세 영역에서 자신이 실천할 수 있는 강점을 2개씩 총 6장을 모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카드를 버리기도 하고 모으기도 해야 하는데 카드를 버릴 땐 손에 든 6장 중에서 한 장을 버려야 합니다. 이때 세 가지 영역 중 자신이 실천하기 어려운 카드를 버려야 합니다. 카드를 버린 후 더미 맨 위에서 카드 한 장을 다시 가져옵니다. 손에 든 카드는 반드시 6장을 유지해야 합니다. 세 가지 영역에서 언제 어떤 강점을 활용할지 구체적으로 말할 수 있어야 게임을 끝낼 수 있습니다. 또래 관계에서 2장, 학습에서 2장, 진로에서 2장을 다 모았다면 포르테를 외쳐야 하는데 포르테는 게임이 시작된 후 선으로부터 두 바퀴를 돌고 나서 외칠 수 있습니다. 포르테를 외친 사람은 자신이 어떤 상황에 어떤 강점을 사용할지 설명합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포르테 외칠 때까지 진행하고 모든 플레이어가 포르테를 외치면 선이 하나, 둘, 셋, 한 후 플레이어 모두가 포르테를 외치며 게임이 종료됩니다. 강점 카드를 카드 내용이 보이도록 책상 가운데 펼쳐둡니다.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주인공이 되고 게임은 주인공부터 오른쪽으로 진행합니다. 주인공은 자신의 강점이 적힌 카드 3장을 골라서 참여자들이 볼 수 있게 손에 들고 소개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숙제를 다 하고 놀러가는 인내가 있어 라고 소개할 수 있습니다. 주인공이 강점 소개를 마치면 참여자들은 책상 가운데 펼쳐진 카드 중에서 주인공이 가졌다고 생각되는 강점 카드 한 장을 선물합니다. 모든 참여자가 카드를 선물한 후 주인공의 오른쪽 참여자부터 해당 강점 카드를 선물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설명이 모두 끝나면 주인공의 오른쪽 사람이 새로운 주인공이 되고 게임을 이어가고 모든 사람이 주인공을 하게 되면 게임이 종료됩니다.